안녕하세요. 봄로은입니다. 내일 원주로 출장을 가는데 음, 짐을 싸다 보니까 일 박을 하고 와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것저것 챙기다 보니까 어, 이거는 알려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소개시켜드리고 짐 마저 싸고 자려고 합니다. <laughs> 어, 내일 원주 왜 가냐면 촬영이 있어요. 그래서 카메라도 챙기고 이제 일 박이다 보니까 옷도 이틀치 거 싸고 그리고 뭐 세면도구 같은 것도 챙기면서 이제 제가 요즘 잘 챙겨 먹고 있는 유산균이 있어요. 띠. 세계 특허를 받은 엘지지 유산균. 그게 바로 제가 챙겨 먹는 이 유산균 이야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. 그럼 도대체 엘지지 유산균이 무엇일까? 궁금하시죠? 엘지지 유산균이 사랑받는 이유가 어, 우수한 장 접착력과 그리고 생존력 때문이라고 해요. 음, 유산균을 챙겨 드시는 분들은 뭐 면역력 때문도 챙겨 드시지만 그 배변 활동 때문에도 잘 챙겨 드시잖아요. 저도 배변 활동과 면역력도 챙기기 위해서 먹고 있는데 아까 계속 말씀드린 엘지지 그 핵심 균주도 들어가 있지만 또 세계 특허받은 핵심 균주가 또 있어요. 그게 바로 비비 십인데 그것도 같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. 엘지지처럼 세계 특허 핵심 균주라고 해요. 세계 특허 핵심 균주가 두 가지나 들어가 있네요. 일억, 이억도 아니고 한 캡슐 안에 한 캡슐에 백억 마리를 보장한다고 해요. 대박이죠. 어, 몰랐는데 덴마크가 유산균 종주국이라고 합니다. 그, 뭐 덴마크에서 사와서 우리나라에서 만들었다 이게 아니고 백 퍼센트 덴마크에서 만들어서 직수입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. 삼 년 동안 백억 마리를 보장한다고 해요. 삼 년. 상온 보관이 가능하니까 휴대하기도 되게 매우 용이한 것 같아요. 어, 전 연령층이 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큰 캡슐을 먹기 어려워하는 어린아이들에게도 괜찮고, 그리고 이제 저희 부모님에게 선물해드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잦은 출장은 아니지만 저처럼 출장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챙겨가시기도 좋은 것 같아요. 네, 아까 박스로만 보던 네. <laughs> 여기 안에 육십 개가 들어가 있어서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두 달 동안 먹는 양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꾸준히 잘 먹을 거고 이제 내일 출장 가니까 잘 챙겨 넣겠습니다. 예, 원주 가서 재밌는 일 있으면 제가 또 유튜브 올릴 영상 만들어 볼게요. 안녕!